2022년 대선을 앞두고 통일교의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이 민주당 인사들과의 접촉 사실을 공유했습니다. 그는 이현영 전 부회장과 여러 차례 통화를 하며 노영민 전 비서실장 등 다양한 인사들과의 관계 형성을 위한 계획을 논의했습니다. 통일교는 2022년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와 더불어민주당과의 접점을 넓히기 위해 문재인 정부 핵심 인사들과 직접 접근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윤영호 전 본부장과 이현영 전 부회장이 주요 역할을 했습니다. 이들의 행동은 당연히 큰 정치적 영향을 미쳤지요. 특히 윤 전 본부장은 노영민 전 비서실장과의 오랜 인연을 강조하며 민주당 인사들과의 네트워킹을 진행했습니다. 통일교는 대선 전 한반도 평화 서밋 행사를 통해 더 많은 민주당 인사들과의 접촉을 시도했으며 이 대통령과 미국 인사들과의 화상회담도 주선했다고 합니다. 이러한 접근은 통일교가 국가적으로 더 많은 위상을 얻기 위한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됩니다. 통일교는 과거 이단 종교로 인식되던 이미지를 벗고 국가 종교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위해 정치적 기반을 강화하고자 했습니다. 이는 정치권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죠. 특검팀의 수사 보고서에 따르면 통일교는 진보와 보수의 주요 인물들과의 연을 만들어갔습니다. 노영민 전 비서실장, 김연철 전 통일부 장관과 이종석 국가정보원장은 그 예시입니다. 이들은 통일교의 전략적 목표를 뒷받침하는 중요한 타겟들이었습니다.